이상.
화력 때문에 그런 거죠, 결국에는.
제스쿤, 홀리, 몰리, 오브카, 홀리. 허, 설마 센즈가? 없네?
피씨방 가서
센즈가 없어요. 누구세요? 어,
제발 청카를 갖고 와주세요. 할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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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배.
정카요. 오케이. 어.
아, 센즈다 센즈. 씨.
센즈 없어, 센즈 없어요, 센즈 없어요. 아, 근데 이거 내려가면
저 버려, 한 명 버려. 씨.
어,
저 두 명 버렸다.
없다. 저, 저 숨어 있을게요.
아, 이 그지, 이 그지들이
잠시만요, 여러분들.
우리 여기 여기 카드 있다 여기.
왜 탈출한 거야?
시큐리티 카드.
나 라스트 학자.
안녕하세요, 땅콩님. 제가 지금 화장실에 가, 가고 싶어서 잠시 갔다 왔는데. 그래요? 어이구, 깜짝이야. 그래요. 오.
이건 좀 아닌데. 어, 치구님 왜 치구님까지 있어요? 아니 나를 나를 위해 이렇게 서프라이즈를 하는 거야? 어? 왜 나를 위해 이렇게 서프라이즈까지 하는 거야? 안녕하세요. 어, 왜 그래요? 자, <laughs> 안 내리시네? <laughs> 왜 안 내리지? 아니 이러다 지원하요. 안녕하세요. 안 돼. 살려줘. 제발. 살려줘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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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라니까. 살려줘요, 제발. 한 번만 봐주세요. 엠티에프 왔잖아요. 왜 그래요? 오호. 이거지요. 안녕하세요. 개똥이에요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깜짝아. 아니 나를 위해서 이렇게까지 잡아준다고? 와, 여기서 탈출하면 대박인데? 여기서 탈출하면 대박. 씨, 이걸 탈출하네?
나 에스씨피인데.
<laughs> 아, 저 한 번만 저, 저 진짜 살았어요, 진짜.
잠깐만, 잠깐만, 안돼, 안돼, 안돼. 죽이지 마, 죽이지 마. 학자, 학자 안돼, 여기.
저 진짜, 저 진짜 할배, 할배 뱃속까지 살았어요, 진짜.
어, 어 콜라. 오케이.
그래요? 나이스.
아니, 저 아까, 저 아까 사고방에 있었던 그 재수예요.
몰라요. 나 방금 들어왔어요.
몰라요? 아, 뭐야.
<laughs> 일 서버 망했음.
와, 저 진짜.
사 서버로 왔음.
<laughs> 사고방에서 땅콩이랑 놀고 있다가 위로 올라왔는데 할배한테 먹혀가지고 할배방 탈출하면 레전드 하니까 또 할배방에 나오자마자 엠티에프를 맞이했어요.
아이고. 아이고 사장님.
아이고 사장님, 아이고 내가 이걸 살다니.
아이고 사장님.
<laughs> 날 원망할걸 에스씨피들. 아유 정말. 안녕.
아, 버리고 가지마. 같이 가.
어휴, 이 달려오는 게 정말 귀엽구만. 안녕.
미션을 잘 완수했으니 리워드를 받아야겠지.
<laughs> 어, 아, 방송실 가서 어? 음, 쉽지 않군요. 방송실에 숨어 있어야겠다.
사각형 리트 가자.
미니지원, 미니지원이라서 저 여기 숨어 있을게. 간 거 같은데요? 방송 한 번만 때리고 싶어요. 에스씨 분들한테. <laughs> 아니면 님. 아니, 그 게이트 있어요, 게이트. 제가 방송하고 올게요. 안녕하세요. 아까 그 사고방 있었던 죄수입니다. 아유, 우리 에스씨피 분들 날 못 잡아서 어떡해. 할배님 배수까지 나왔어요. 고생하십시오.
이야, 강심장인데요?
그러게요. 아, 지금 상황이 어떨지 몰라가지고.
이게 테토남이지.
음.
니마,
예.
길 가다가 나무를 주우면 우드득. 하하하하하하하.
빨리 타봐, 여기.
아이 뭘 타요.
빨리 타봐요.
아이 무슨 막 지게 타라는 듯이 말을 하네.
아, 아니, 아니. <laughs>
<laughs> B, B로 갈까요? B에 뭔가 있을 것 같은데?
안 될 것 같은데요? 아, 씨. 이건, 오, 엔테브 살아있네?
사각형 리트 가자. 와,
아이고. 아니, 뭐야. 이런.
안 돼.